내가 성벽을 쌓아 올려 무너진 곳을 다 이었다는 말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랍 사람 게셈과 그 밖에 우리 원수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성문들의 문짝은 만들어 달지 못하고 있었는데 산발랏과 게셈이 나에게 전가를 보내왔다. 오노들판의 한 마을로 오시오. 거기서 좀 만납시다. 나는 그 말 속에 그들이 나를 해치려는 흉계가 있는 줄 알았으므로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다. 나는 지금 큰 공사를 하고 있으므로 내려갈 수 없소. 어찌 이 일을 중단하고 여기를 떠나서 당신들에게로 내려가라는 말이오. 그런데도 그들은 똑같은 것을 네 번씩이나 요구해오고 그때마다 나도 똑같은 말로 대답하였다. 다섯 번째도 산발랏이 심부름꾼을 시켜서 같은 내용을 보내왔다. 심부름꾼이 가지고 온 편지는 봉하지 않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당신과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모의하고 있고 당신이 성벽을 쌓는 것도 그 때문이라는 소문이 여러 민족 사이에 퍼져 있소. 가스무도 이 사실을 확인하였소. 더구나 이 보고에 따르면 당신은 그들의 왕이 되려고 하고 있으며 예루살렘에서 당신을 왕으로 떠받들고서 유다의 왕이 있다고 선포하게 할 예언자들까지 다 이미 임명하였다는 말을 들었소. 이러한 일은 이제 곧 왕에게까지 보고될 것이요. 그러니 만나서 함께 이야기합시다. 나는 그에게 회답을 보냈다. 당신이 말한 것은 사실이 아니요 당신이 마음대로 생각하여 꾸며낸 것일 뿐이요. 그들은 우리에게 으름장을 놓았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겁을 먹고 공사를 중단하여 끝내 완성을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금방 찬양한 것처럼 왜 염려하느냐 자꾸 묻지요. 우리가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려고 하는데 왜 고난은 찾아오고 또 어려움은 찾아오는지 우리가 종종 묻습니다. 오늘 결단의 찬송도 우리 복음성가인데요. 왜 나만 곤, 겪는 고난이냐고 그 찬양도 또 묻지요. 왜, 왜 고난이 원하지도 않는데 찾아오냐고. 근데 비단 이것은 우리만의 고백이나 하소연이 아니라 성경 안에는 수많은 왜라고 하는 질문, 그리고 어찌하여 언제까지라고 하는 그런 질문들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느헤미야에게 찾아오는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요? 성전을 회복한다는 것, 지금으로 한다면 교회를 회복하고 교회가 다시 부흥하고 교회가 새로워진다고 하는 것, 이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성전 회복 또 성벽을 쌓는 일을, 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육 장의 뒷부분 십오 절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성벽 공사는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났다. 드디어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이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성벽을 다시 세우기 시작해서 공사를 마친 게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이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제 드디어 끝나지요. 십육 절 그 다음 절에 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이어져요. 우리의 모든 원수와 주변의 여러 민족이 이 소식을 듣고, 성벽 공사가 끝났다는 소식을 듣고 완공된 성벽도 보았다. 그제서야 우리의 원수는 이 공사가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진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들은 기가 꺾였다. 공사가 끝나자 모든 원수와 주변 나라들이 완공된 성벽을 보고서 아, 이제 끝났구나, 기가 꺾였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조롱하고 방해하고 막았는데 드디어 성벽 공사가 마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한 사람들은, 원수는, 사탄은 그게 하나님의 도움으로 끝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십오 절에 오십이 일 만에 성벽 공사가 끝난 그 앞부분, 우리가 나누지 않았습니다만 육 장의 앞부분에 보면은 마지막 순간까지, 그 성벽 공사가 끝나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원수들은, 사탄은 성벽 공사를 방해합니다. 신앙은 다 이루기까지, 다 마치기까지 끊임없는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것을 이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다시 회복되는 거요. 다시 한국 교회가 영향력을 갖고 또 한국 교회가 세상을 선도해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런 부흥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하게 될 겁니다. 어쩌면 이전보다 더 심각한 어려운 영적 싸움을 우리는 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느헤미야서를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방해했는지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지도자, 리더였던 느헤미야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줘서요, 이 성벽 공사를 하는 일을 중단하도록 끊임없이 유혹을 합니다. 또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를 불러내요. 느헤미야를 죽이기 위해서죠. 어, 네 번이나 사람들을 보내서 반역자의 누명을 씌우기도 합니다. 또 거짓 선지자들에게 거짓 예언할, 예언을 하게끔 해서 느헤미야의 마음을 속이려고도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흔들리지 않고 이 성벽 공사를 다 마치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탄의 전략은 항상 지도자, 리더를 공격한다는 거죠. 한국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죠. 여전히 겪고 있고요. 그런데 한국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그 중간중간 그때그때 시점들을 보면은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요. 근데 그 교회 안에 지도자들의 범죄와 지도자들의 타락을 통해서 한국 교회가 심각한 어려움을 당합니다. 사탄의 전략입니다. 지도자, 리더를 무너뜨리면 공동체가 무너진다라고 하는, 교회가 무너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탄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성벽을 짓는 일에서도 똑같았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 정말 소중한 일입니다. 원수들의 회유와 협박은 우리가 앞에서도 봤습니다만 산발랏을 중심으로 해서 몇몇 대적들이 음모를 꾸미는 것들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장에서 느헤미야가 처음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 느헤미야를 얼마나 이 사탄이, 악한 사람들이 비방하고 조롱하고 업신여겼습니까? 사 장에서도 그랬어요. 공사를 이제 막 시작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막 화를 내면서 방해하기도 했어요. 이게 원수들의 사탄의 방법이에요. 성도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 할 때 사탄은 반드시 방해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가정이 찬송과 기도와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할 때 사탄은 그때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 부흥하려고 할 때, 회복하려고 할 때 사탄은 끈질기게 교회를 훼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적용해 봐야 돼요. 우리 개인적으로 믿음이 좀 시들해지는 것 같다. 우리 가정에 원하지 않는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고 질병이 찾아올 때, 또 이런저런 것들로 우리의 믿음과 가정을 훼방하는 일이 생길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 이게 사탄이 장난하는 거 아닐까? 그리고 우리는 그 고난을 이겨내면, 그 사탄의 방해와 훼방과 조롱을 이겨내면 더 좋은 것이 우리에게 찾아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대해야 합니다. 영약한 이 사탄이 어떻게 훼방을 했는지요. 일 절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일 절, 내가 성벽을 쌓아 올려 무너진 곳을 다 이었다는 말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랍 사람 게셈과 그 밖에 우리 원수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성문들의 문짝은 만들어 달지 못하고 있었는데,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기 시작하고요. 그 소문이 이제 악한 사람들에까지 들려와요. 그랬더니 그들이 더 적극적으로 방해했다는 거죠. 산발랏이 드디어 자기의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성경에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일 절 뒷부분에 보면은 그러나 그때까지도 성문들의 문짝은 만들어 달지 못했다.
성벽을 다 쌓고요, 문을 닫았는데 아직 그 문짝을 못 단 거예요. 이게 뭔 얘기일까요? 아직 그 성의 문에 틈이 있었다는 겁니다. 아직 성문의 문을, 문짝을 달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빈틈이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사탄은 지금 그 빈틈을 노리고 있어요. 아주 조그만 빈틈. 다 거의 다 쌓았는데 그 아직 마지막 남은 그 문짝의 그 빈틈을 노리고 지금 산발랏이, 악한 사람이, 영적으로는 사탄이 지금 공격해와요. 우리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봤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그렇게 말씀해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래요. 사탄이 노리는 건 그 틈이라는 거예요. 조금만 우리가 연약해지고요, 조금만 실수하고요, 조금만 믿음으로 실족하고요, 조금만 우리 속에 미움과 분쟁과 다툼의 마음이 생기는 그 빈틈을 사탄은 어김없이 노려요. 느헤미야의 성벽을 짓는 과정에서도 똑같았어요. 이 절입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나에게 전가를 보내왔다. 오노 들판의 한 마을로 오시오. 거기서 좀 만납시다. 나는 그 말 속에 그들이 나를 해치려는 흉계가 있는 줄 알았으므로. 악한 사람들은 느헤미야를 죽이기 위해서요, 오노라고 하는 평지로 오라 그래요. 오노로 오십시오. 좀 만납시다. 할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노는요, 지금 예루살렘 성벽, 예루살렘에서 어, 북서쪽으로 대략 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북쪽에 있는 마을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마을은요, 산발랏과 아무 연고가 없는 곳이고요, 또 느헤미야에게도 아무 연고가 없는 곳이에요. 그냥 들판, 그냥 평지예요. 느헤미야가 오면은 죽이겠다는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는 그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가지 않았죠. 삼 절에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다음과 같이 대답하였다. 나는 내려갈 수 없어. 공사해야 되니까 이 공사 중단하고 못 가 하고 답을 보낸 거예요. 근데 사 절에 그런데도 그들은 똑같은 것을 네 번씩이나 요구해요. 그때마다 느헤미야는 또 똑같이 안 간다고, 못 간다고 대답합니다. 근데 오 절에요. 다섯 번째도 끈질기죠. 다섯 번째도 산발랏이 심부름꾼을 시켜서 같은 내용을 보내왔다. 심부름꾼은, 심부름꾼이 가지고 온 편지는 봉하지 않았는데, 여기서도 성경이 재밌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섯 번 끈질기게 집요하게 사탄은 틈을 노리고 느헤미야를 죽이기 위해서, 느헤미야 지도자만 죽이면 성벽 공사 완성하지 못하고 예루살렘 성전의 예배도 온전히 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걸 사탄이 알고 끈질기게 지금 협박합니다. 다섯 번째. 근데 이 다섯 번째 편지는 지금까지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요. 다섯 번째 편지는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왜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을까? 이거 요즘으로, 요즘으로 한다면은 등기 편지처럼 내용 증명을 넣어서 분명하게 본인이 받을 수 있게끔 완전히 봉해서 보냈다는 거예요. 왜 지금 사탄이 다섯 번째 느헤미야를 오라 하면서 이 편지를 보냈을까요? 거기에는 온갖 거짓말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비밀스러운 것이 있는 것처럼 속여서 지금 느헤미야를 움츠러들게 만들기 위한 사탄의 전략이었어요. 아, 지금 백성들 사이에 소문이 들리는데 너가 지금 성벽을 쌓는 것은 반역을 하기 위해서다. 너가 예루살렘의 유대의 왕이 되기 위해서 성벽을 쌓고 있다고 하는 소문이 들리는데 너 오지 않으면 내가 이거 탄로 낼 거야. 내 왕에게 이 사실을 내가 말할 거야. 황제가 그것을 알면은 너 가만두지 않을걸? 이게 봉하지 않은 편지의 속임수였어요. 이게 사탄의 방법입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가지 않습니다. 그 다섯 번째 편지에도 가지 않고요. 나는 성 쌓는 일을 멈출 수가 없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답장을 보냅니다. 악한 사람들의 계획은 지금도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공격해 옵니다. 사탄은 때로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 주일을 성수하는 것에 싫증을 나도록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기도 해요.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또 예배를 사모하고 그리고 주일을 성수하는 이 좋은 일에, 이 열심 있는 일에 때로는 더 바쁘고 더 중요한 일들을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기도 해요. 우리가 성도들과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시기하고 나쁜 소문을 듣게 해요. 그리고 그 나쁜 소문을 통해서 서로를 오해하게 하고 성도 사이에 멀어지게 해요. 느헤미야는 이런 악한 사탄의 계획에 속지 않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누구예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그는 페르시아의 거의 이인자에 해당하는 높은 직위의 사람이에요. 그는 고향에 돌아오지 않아도요, 그 나라에서 충분히 대우받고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살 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고난이 뻔히 보이는 고국으로 그는 결단하고 돌아와요. 그리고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주면서 예루살렘을 선택한 사람이 느헤미야예요. 그가 자기 일신상의 성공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살아간 사람이 아니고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벽을 쌓겠다고 결심한 그 느헤미야를 사탄은 공격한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입장에서 보면은 그런 불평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위해서 살겠다는데 왜 고난이 와요? 왜 유혹이 와요? 왜 사탄이 나를 공격하고 훼방해요? 그런데도요, 느헤미야는 그런 계획, 그런 어려움, 그런 움츠러듦, 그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비결이 뭘까요? 끊임없이 공격해오고 빈틈을 노리고 훼방하고 막고 죽이기 위한 이런 사탄의 공격에 느헤미야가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이 도대체 뭘까요? 우리는 느헤미야서를 시작하면서요, 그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가 방법이었고 기도가 열쇠였고 기도로 대적을 물리치고 싸웠던 사람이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실을 배워왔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이 집요한 사탄의 전략을 느헤미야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구 절의 마지막에 이렇게 그는 기도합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게 느헤미야의 기도입니다. 오늘 구 절 이후에 가서 보면은요, 예언자 스마야를 느헤미야가 찾아가요. 그 스마야라고 하는 예언자가요, 십 절 이하에 보면은 사실은 이 산발랏에게 넘어간 거짓 예언자였어요. 뇌물을 받고서 거짓 예언을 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렇게 유혹을 해요. 지금 오늘 밤에 느헤미야 당신을 죽이려고 대적들이 찾아올 텐데 숨어야 됩니다. 좋은 숨을 데가 있는데 어디로 숨냐면은 성소의 성전 안에 숨어야 됩니다. 그럴듯하지요. 오늘 밤에 공격해 온다는데 가장 안전한 곳이 성전의 성소 안입니다. 거기에 숨읍시다. 그래야 당신 목숨 살 수 있어요. 거짓 예언자의 속임수는 뭐였냐면요, 사실 이 성소 안에 느헤미야가 들어가면 안 돼요. 당시 성소 안에는 제사장만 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스마야 거짓 예언자가 느헤미야에게 목숨을 살, 이 목숨을 붙이기 위해서는 성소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느헤미야가 그 속임수에 속아서 성소 안에 들어가면은 그것 가지고, 야, 느헤미야가 제사장만 갈 수 있는 성소 안에 왔다네. 그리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죽일 구실을 찾기 위해서 거짓 예언을 했던 겁니다. 근데 이 말씀에 보면요, 느헤미야는 그 거짓 예언자의 거짓 속임수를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십이 절에 가보면 나는 그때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거짓 예언자의 속임수를 느헤미야가 알 수 있었던 것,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십사 절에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나의 하나님, 도비야와 산발랏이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이 거짓 예언자들이 나를 겁을 주려고 한 나에게 한 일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해 주십시오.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기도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기도가 시작이고 기도가 열쇠고 기도가 싸움이고 기도가 방법이라는 것을 느헤미야는 알았습니다. 느헤미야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자기 앞에 장애물이 가로막힐 때마다 기도하면서 담대함으로 지혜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부흥과 회복에 어떤 방해와 모함과 그리고 사탄의 훼방이 있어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성도 여러분이 교회를 잘 섬겨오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이 교회를 잘 지켜오셨습니다. 그러나 이후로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는 온갖 오해와 방해와 훼방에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사탄은 분명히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것을 방해할 겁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회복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는 그 아름다운 일들을 장애물을 놔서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려서 간섭할 겁니다. 우리가 잘 되려고 할 때마다 사탄의 유혹은 오히려 더 집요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적은 그 빈틈을 노릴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때마다 오늘 느헤미야가 가르쳐 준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 교회를 지켜내는 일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일이고 이후로 우리 몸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귀한 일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